제3편 유법무사와의 첫 만남. 준호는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서며
안녕하세요. 상담 예약하고 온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전화문의 주셨던 이준호 씨인가요?
예, 맞아요.
법무사님, 이준호 씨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준호님. 유법무사입니다. 편하게 앉으시죠.
준호는 조심스럽게 의자에 앉으며
사실 이런 곳에 오는 게 처음이라 좀 떨리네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용기 내서 찾아오신 것만으로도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어떤 어려움 때문에 찾아오셨는지 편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내 빚 때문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지경입니다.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카드론, 대부업체, 여기저기서 당겼어서.
네, 우선 개인회생 제도가 무엇인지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제4편 개인회생 희망의 빛.
개인회생은 소득 활동을 하면서 일정 기간 동안 채무의 일부를 변제하고 남은 채무를 면제받는 제도입니다.
아, 그럼 제가 가진 빚을 다 갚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단 본인의 소득과 재산 상황에 따라 변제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한 소득이 있고 빚이 재산보다 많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저는 직장인이니 소득은 꾸준히 있어요. 재산은 딱히.
그렇다면 기본적인 자격은 갖추신 것으로 보이네요.
그럼 제가 이걸 신청하면 독촉 전화 같은 것도 안 오는 건가요?
네, 신청하면 바로 금지명령과 중지명령을 신청하여 채권 추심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 이어집니다.